제 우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구월 십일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해 볼 텐데, 일단 오늘은 외신 속보가 하나 나오면서 지금 이차 전지의 안 좋은 분위기를 반전시켜 줄 수 있을 만한 외신 속보가 하나 나와서 요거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드렸던 내용이랑 조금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리튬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결국에는 이차 전지 섹터의 상승은요, 업황의 개선 외에는 쉽지 않은 것이 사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차 전지 섹터, 특히나 에코프로 비엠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카드가 하나 나왔어요. 자, 그리고 물론 어제까지 지금 탄산리튬 가격이 급락을 하면서 칠만 위안이 깨졌었는데, 지금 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보게 되면 탄산리튬이 다시 한번 또 칠만 위안을 회복해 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그 전에 에코프로 관련해서 공시가 하나 나와서 요것부터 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구월 십일일 오늘자로 나온 에코프로 공시인데요. 이게 뭐 새로운 소식은 아니고 예전에 나왔던 거 정정하는 공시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타법인 주식 및 출자 증권 취득 결정인데, 자, 이 에코프로가 자회사 있죠. 이 피티그린 에코니켈 지분 이십팔 퍼센트를 인수하는 건과 관련된 정정 공시예요. 그래서 뭐 정정 전에는 취득 금액이 오백삼십이억에서 취득 금액이 정정 후에는 오백오십억 정도로 조금 늘어났습니다. 한 백칠십오억 정도 증가를 했는데 자기 자본 대비 비율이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늘어났다. 자, 지금 이게 피티그린 에코니켈 최대 주주인 잼 홍콩 인터내셔널로부터 지분 이십팔 퍼센트를 이제 에코프로가 인수하는 과정에서 에코프로가 지금 니켈 원가 경쟁력과 공급망 안정성 확보하는 전략의 일환으로 피티그린 에코니켈을 인수한 거잖아요. 당초보다 취득 금액이 살짝은 증가했지만 여전히 자기 자본 대비해서 십 퍼센트 미만이면은 재무 부담은 크지 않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일단은 요걸로 인해서 앞으로 삼 분기, 사 분기 실적 자체가 현금 플로우가 추가가 되면서 늘어날 것이라는 긍정적인 소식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요 공시에 대한 내용은 요 정도로만 딱 해석하고요. 그거보다 지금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유럽연합에서요, 전기차 세이프가드, 즉 긴급 수입 제한 조치 발동을 논의하겠다라는 외신 속보가 나왔는데, 자, 요거 제가 내용을 한번 같이 볼게요. 외신 속보기 때문에 이렇게 영어로 돼 있어서 제가 이거를 좀 요약을 해서 가져왔어요. 요거를 잠깐만 먼저 보면, 지금 유럽연합의 집행위원장 우르줄라 폰데어 라이엔은요, 전기차의 미래는 유럽에 있어야 된다라고 밝히면서 뭐 글로벌 교역과 청정에너지 전환을 아우르는 연설의 일부였다. 중요한 부분만 살펴볼게요. 자, 이 조치의 일환으로 이 유럽연합은요, 향후 이 년 동안 배터리 기술 투자를 위해서 십팔억 유로, 약 이십일억 달러를 제공하고 유럽 소비자에게 Made in Europe 전기차를 제공하는 이니셔티브를 추진하겠다. 왜냐하면 그동안 중국 완성차 업체들은 유럽에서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대해갖고 상대적으로 중국산이 저렴하고 뭐 다양한 전기차 라인업이 있기 때문에 현지 경쟁사로부터 점유율을 빼앗고 있다. 그래서 자, 요거를 좀 요약해서 그냥 중요한 부분만 살펴보면은 지금 핵심 메시지 자체는 전기차의 미래는 유럽에서, 즉 이유에서 역내에서만 생산을 해야 된다. 유럽에서만 생산을 해야 된다라고 밝힌 거고요. 이 년 동안 총 십팔억 유로를 배터리 기술에 투입해서 Made in Europe 이브이 이니셔티브를 추진하겠다라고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이 이유의 집행위원장이 직접 언급을 한 부분만 좀 살펴보면 세이프가드 논의할 것, 전기차는 역내에 제조돼야 된다. 이는 곧 중국산 전기차 견제 의지를 분명히 한 발언입니다. 물론 이유 이 회원국들의 합의가 필요해서 이 도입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결과적으로 이유 내부에서는 이미 쿼터제 도입 가능성이 유력해요. 관세는 전체적으로 다 때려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쿼터제는 수량 제한 형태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즉 앞으로는 이 유럽에서 중국 전기차를 점점 점점 더 막을 거고 반드시 유럽 내에서 생산한 것만 써야 된다는 게 팩트입니다. 자, 그래서 이 중국 전기차의 수입이 막히면 현지에서 생산하는 유럽이라든지 한국 완성차 혹은 배터리들의 수요가 확대가 될 건데, 우리 배터리 삼 사 있죠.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도 이미 유럽 현지 공장을 확보하고 있어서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의 에코프로 비엠은 양극재 기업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헝가리 공장을 갖고 있는 게 에코프로 비엠밖에 없다라 그랬죠. 일단은 배터리를 만들려면 양극재는 반드시 필요한데 유럽에서 지금 나가는 모든 전기차 배터리에 양극재를 댈 수 있는 건 지금 유일하게 에코프로 비엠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오늘 전략방에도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칠월 달에도 지금 유럽 전기차 수요가 사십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오늘 나온 지금 리포트가 나온 건데 요것도 제가 전략방 들어오시면 다 확인이 가능하신데, 그래서 이 에코프로 비엠은 지금 엘지엔솔도 유럽의 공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배터리를 만들려면 양극재가 필요하고 엘지엔솔과 이 공급 계약 가능성도 그래서 나오는 거고, 씨에이티엘도 마찬가지로 셀 회사잖아요. 이 씨에이티엘도 유럽의 배터리 공장이 있는데 양극재를 받으려면 에코프로 비엠밖에 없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제가 이 판매처가 두 곳이라고 말씀드렸죠. 셀 회사도 있고요. 바로 완성차 업체로 다이렉트로 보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비엠더블유라든지 벤츠, 아우디, 볼보 등 유럽 고객사 대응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전에도 다 말씀을 드렸던 건데 엘지엔솔도 지금 유럽에 배터리 공장이 있단 말이에요. 폴란드 브로츠와프 공장이라고 해서 엘지엔솔의 유럽 법인 소속이에요. 이천십육 년부터 가동 중인데 앞으로 유럽의 보조금 정책과 이유의 배터리법을 대응하기 위해서는 양극재 소싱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 엘엔에프는 지금 여러분들 원래 엘지엔솔에다 양극재를 대고 있지만 엘엔에프는 유럽 공장이 없어요. 그러면 유럽 배터리 공장에서 양극재를 받을 때는 에코프로 비엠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에코프로 비엠은 이미 헝가리 데브레첸 공장에 양극재 공장이 이미 다 완공이 됐어요. 제가 이건 여러분들 아이알팀이랑 직접 통화해갖고 들었던 얘기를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완공이 됐지만 지금 당장 여러분들 시운전을 돌리고 있거든요. 인증도 좀 받아야 되고 그러려면 시간이 좀 필요해서 아마 이천이십육 년도 초부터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 요 얘기까지 제가 전달드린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뭐 삼성 에스디아이도 헝가리에 괴드 공장이 있는데 이 에스디아이와 이 데브레첸 공장이 차량으로 한 시간 거리밖에 안 되고, 심지어 여러분들 제가 요 에코프로비엠의 헝가리 양극재 공장이 여기 있는데 씨에이티엘의 헝가리 배터리 공장이 바로 옆에 삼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씨에이티엘과도 에코프로비엠의 수주 계약 가능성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뭐 지리적으로 봤을 때라든지 정책적으로 봤을 때라든지 기술적으로 봤을 때 딱 맞아떨어지는 구조가 엘지엔솔, 씨에이티엘, 뭐 삼성 에스디아이 다 있다는 거예요. 이유의 역내가치 요건이 강화된 상황에서 에코프로비엠은 유럽 내에서 유일한 양산이 가능한 엔씨에이 양극재 공급업체 하나로 부상 중인데, 이 소식이 지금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어 확실하게 뭔가 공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리튬 가격으로 상승했다가 빠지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근데 지금 수급 자체를 보시면 외국인들이 지금 엄청나게 팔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하락했지만 최근 들어서 요 하락했을 때 바닥에서 지금 기관들이 그래도 좀 담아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로 최근 한 삼 거래일 삼 거래일 전부터 금융투자와 연기금이 그래도 조금 조금씩 들어와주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건 이제 거의 바닥을 찍었다는 신호다. 물론 앞으로 이차전지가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대세 상승을 이어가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다. 왜냐하면 삼 분기 실적도 좀 확인을 해야 되고 이 분위기를 반전시킬 만한 강력한 재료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나온 이런 외신 속보들이라든지 뭐라든지 이런 거는 대중들이 잘 몰라요. 확실하게 공시, 뭐 수주 공시가 나오거나 코스피 이전 상장한다는 공시가 나오거나 이런 것들이 좀 나와줘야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면서 오르는 거지. 자, 이런 것들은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하면 모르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알면 미리미리 지금부터 들어가서 조금만 기다린다면 다시 한번 상승세가 올 때 우리는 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이라면 이런 거를 공부하자라고, 그래서 제 영상을 계속 많이 봐주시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물론 이 시간이 걸리는 과정 속에서 지금 여러분들 뭐 코스피는 연중 최고치를 찍고 뭐 조선, 방산, 원전 다른 거 너무나도 잘 가는데 우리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아니면 이차전지 섹터에만 묶여 있다면 다른 거 다 잘 갈 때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 된다. 그냥 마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분산 투자를 통해서 다른 걸로 수익을 보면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차전지의 차례가 왔을 때 또 그걸 즐기면 되는 거고, 또 이차전지가 조정을 받을 때는 다른 쪽, 뭐 바이오라든지 조선이라든지 이런 쪽을 통해서 수익을 내고 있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부터 말씀을 드렸죠. 이제 앞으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제가 이 전략방을 통해서 여기 계신 분들은 그대로 계시면 돼요. 제가 원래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장마감 브리핑이라든지 뉴스라든지 요것도 제가 오늘 나오자마자 바로 알려드린 거고요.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앞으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여기서 제가 자, 급등할 만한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는 거예요. 제가 지표 매매법을 거의 다 지금 완성이 돼서 여러분들 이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오픈할 수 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이 전략방에 계신 지금 천 명이 넘는 분이 계신데 여기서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무료로 다 들어와 계신 건데 그냥 여기 계시면 제가 한 달 정도는 체험해 볼 수 있게 같이 매매를 진행할 거예요. 그리고 승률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는 걸 여러분들과 같이 체험을 해본 다음에 여러분들께 느낀 다음에 그 다음에 계획을 제가 따로 말씀드린다고 했습니다. 일단은 지표 매매를 좀 테스트해보고 이러느라고 여러분들께 입증을 아직 안 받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입증받는 시간을 가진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자, 제가 간단하게 자료를 좀 보여드리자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코드를 짜갖고 이걸 차트에 연동을 시키는 거예요. 아, 물론 이것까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도 정확하게 테스트를 하려면 한 일 년 정도의 데이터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달부터 십오 분 봉으로 매매하는 게 있고 삼십 분 봉으로 매매하는 게 있는데 두 개를 돌려봤는데 둘 다 어느 정도 그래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와줬던 거예요. 물론 팔월 달 같은 경우는 제가 막 사무실 이사도 하고 몸도 아프고 이랬어갖고 매매를 많이 못해갖고 지금 여기 팔월 달에는 금액이 확 줄은 걸 볼 수 있지만 또 많이 벌 때는 굉장히 승률도 좋았고, 자, 그래서 요거를 지금 백데이터를 다 돌려봤더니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는 천승 삼백이십구 패. 제가 이거를 딱 플러스 오 퍼센트가 일 승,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일 패 이렇게 기준으로 세웠거든요. 그러니까 딱 승률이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십오 분봉으로 했을 때는 승률이 칠십육 점 구 퍼센트 살짝 더 높았어요. 자, 무튼 이런 것들을 어차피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봤자 큰 의미는 없는 거고, 그래서 결론이 뭐냐, 여러분들 제가 이 전략방 우리 무료로 운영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께 정보도 드리고 뭐 브리핑도 드리면서 원래 제가 무료 추천주 드린다고 했는데 이게 좀 완성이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 그동안 못 드렸어요. 자, 그러나 제가 공지 하나 드릴게요. 물론 자세한 공지는 제가 텔방에서도 할 거고, 지금 이 막바지 구간이라서 자료도 거의 다 만들었긴 했는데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있죠. 이 전략방에서 앞으로 제가 이 지표 매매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거예요. 당연히 이거 다 무료예요. 그냥 전략방에 계신 분들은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진행을 할 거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종목 추천 진행을 할 거니까 따라할 사람은 따라 하시고 뭐 따라 안 할 사람은 그냥 확인만 해보셔도 돼요. 아니면 뭐 십만 원씩 다섯 종목 이렇게 나눠갖고 소액으로 테스트 해봐도 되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 투명하게 승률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월 첫째 주에도 지금 테스트를 해봤을 때 물론 지금 장이 좋으면 승률이 더 올라갑니다. 이십일 승 오 패가 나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게 제가 요거 다 전략방에다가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같이 참여하실 분들은 알아서 참여하시고 제가 요거를 기준으로 데이터를 만들어서 뭐 그건 나중 가서 얘기해요. 어쨌든 여러분들 체험해 보실 수 있게 제가 요 지표 매매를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 드릴 예정이니까 전략방에 계신 분들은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다음 주 월요일 날 진행하고, 아직 우리 전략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이제 뭐 저한테 연락해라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링크 하나 제가 여기 남겨놓을게요. 여러분들 제 영상 있죠? 제 영상 아래 설명란 보시면은요, 제가 무료 전략방 링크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거 클릭하시면 제가 다 승인해 드릴 겁니다. 뭐 연락해라 전화번호도 그냥 아예 없앴습니다. 연락하지 마시고 그냥 링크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여기 들어와 계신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진행되는 이 지표 매매 여러분들 한번 참여해 보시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 정도의 승률이 난다면 그때 다음 계획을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일단 한번 와서 여러분들 경험해 보시라고 제가 한 달 동안은 여러분들께 그냥 싹 다 오픈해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실 분들만 여기 계속 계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제가 자세한 공지는 또 영상으로 하나 제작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우리 전략방에 계시면 여기서도 제가 한 금요일쯤 아니면 주말쯤에서 남겨드릴 테니까 여기 그대로 계셔서 제 공지글 잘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